그러니까 원앙새가 이백 마리가 출현한다. 내가 태어난 곳이야. 어. 알겠죠? 좋은 길조가 있죠? 아주 길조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. 내가 태어난 중랑천에 잉꼬 원앙새가 이백 마리가 출현했다. 이거는 신인이 등장하는 걸 축하하는 거야. 불암산은 부처불자지. 삼각산은 예수의 모습이야. 삼각산에 우리나라에 최초로 기도원이 생긴 데가 삼각산 기도원. 알겠죠? 삼각산은 전부 기도원이 있는 데고, 불암산은 기도원이 한 개도 없어. 알겠죠? 불암산은 부처의 모습이야. 석가모니가 열반하는 모습. 삼각산은 예수가 십자가에 처형받는 모습이야. 비행기에서 보면 꼭 그렇게 생겼어. 비행기에서 보면 이렇게 십자가야. 알았죠? 그 예수가 누워있는데 그걸 케네디 닮았다고 그래, 사람들은. 그 예수의 머리 부분이 꼭 케네디 같이 생겼어. 그렇게 해서 사람 얼굴이야. 그 예수 얼굴인데, 그 얼굴인데 내가 이천 년 전에 나의 이야기 해놨죠? 내가 이천 년 전에 예수로 있을 때 이야기야. 아, 그날 하루 이야기야. 아, 궁금하죠? 아, 궁금하지? 아, 그때는 내가 우유에다 내 이름 써도 썩어버려. 그때는 성부가 빠져있어. 어, 성령도 빠져있어. 지금은 성부 성령이 들어와 있지? 어, 그러니까 나는 삼위일체가 와 있지만 그때는 내가 부족한 거야. 성자로 와 있을 때야. 그러니까 굳이 내가 왔다고 볼 수가 없지. 그때는 예수의 몸으로 있을 때야.